이거 그냥 지 새벽에 먹을 거 먹으면서 그냥 볼 거 그냥 생기게 하려고 지금 얘기하는 거구만.
근데 딩두가 잘할 때 고통받는 맛이기는 해. 약간 팀원들이 조 던지는 거 애써 괜찮은 척 <laughs> 멘탈 부여잡고 아 그래 이 정도면 아직 할만해 하면서, 하지만 결국 패배해가지고 아 한숨 쉬는 딩두의 모습. 아 생각만 해도 존나 짜릿하다. 그냥 떡볶이 14,000원씩 꿀떡꿀떡 넘어간다 진짜. 뜬금없긴 한데 램램한테 축의금 내러 가고 싶네. 결혼 언제 함?
진짜 뜬금없다.
<laughs>
아 잠깐만, 적당 얘들아, 내려! 레드야! 레드야!
램램! 램램 갔어? 템템버린하고 일리아칸 그거 리허설인가? 저번에 해보자 그러던데 그거 한번 해볼까? 템템이가 근데 요새 이제 건강이 적신호라 아쉽게도 템템이는 곧 갈 것 같아. 줄 건 주자. 어제 <laughs> 랭크하다가 약간 이슈가 있어가지고 같은 팀 서포터한테 추석에 내려갈 고향은 있냐? 이랬는데 그것 때문에 정지당했나 싶었는데.
그치, 고소는 할 수 있어도.
물론 그래서 내려갈 데 있어?
나?
<laughs> 아니, 아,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가볍게 얘기한 거야. 어 씨발 잘못 걸었어. <laughs> 아 씨발 뚜띠한테 걸라다가 저기 단체방에 걸었네. 아 존나 민망하네. 아 딩두한테 전화 걸려다가 저기 단체방에 <laughs> 걸어버려가지고.
근데 왜 잘못 건 거를 제 탓을 하세요?
아 니 바로 위에 있어가지고 잘못 걸었잖아.
뭐라는 거야?
뒤에 목록이.
그런 식으로 얘기한다 이거지? 내일 안 가?
아 <laughs> 안 돼요 딩두님.
오빠 하나 구해가라. 수고해요.
아 잠깐 잠깐.
아니 일부러 누웠네.
와 밥 먹으려고.
아 그게 아니라.
그게 아니라 좀 섭섭하잖아.
<laughs> 먹으려고 누운 게 아니라 꼬마김밥 시켜놨어요 저.
아니, 밥 먹는 건 좀 레전드긴 해.
아니 나는 코레트님이 조용하길래 하신 줄 알았어.
뭐야 이게 왜
미안해. 나 그래가지고 말
아니 이거 밥탐 끊길까봐 지금 깨요 이랬던 거네.
와
이거 너무 걸려가지고.
아 원스토 이 씹새들 12시 넘으니까 결제시켜주는 거 봐. 이 개자식들. 내가 이 새끼들 이제 가만 안 둘 거야. 25% payback이 5분 전에 끝났는데 도대체 12시 지나니까 왜 결제가 되냐고. 도대체 내 25,000원 payback 안 해주려고 결제 안 시켜준 거 아니냐고. 아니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왜 벌어지는 거야 항상.
썩 미운 5살.
아니 왜 나만. 아 진짜 가차도 씨발 쓰레기가 진짜 안 나오고. 근데 진짜 나은님은 로아 안 해서 다행이다. 그럼 뚜띠의 파티원이 한 명 더 추가되잖아.
뭔 소리야?
<laughs> 딩두 정색한 거 아니지?
너 한마디 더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.
연기한 거 봤는데?
나 이춘향 최근에 그 마크 뭐 연기하는 거 봤던 거 같은데?
저도.
뭐 당근.
<laughs> 그거.
나 치니까 4년 전 거 나와.
에?
늦은 밤 학교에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
보러 가야겠다. 지금 안 되겠다.
리타 너블 강지 쥐늑대 이렇게 내분하고 한.
나 안 되겠다. 이춘향 상황.
응, 보는 사람이 더 부끄러워. 어.
이춘향 마크 상황도.
아, 이춘향 벌써 부끄러워가지고 목소리 커졌다.
근데 이춘향
보는 사람이 더 부끄러워.
아, 이춘향 벌써 부끄럽죠 그냥?
보는 사람이 더 부끄럽죠?
그냥 우린 켜놓기만 하면 되죠?
아니죠, 아니죠. 보는 사람이 더 부끄러워.
아, 춘향님 근데 농담 아니라 제가 맨날 방송에서 램램 거 상황 틀어봐서 알아요. 그 당사자가 좀 더 부끄러움.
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
<laughs>
목소리 개 커졌죠 그냥?
춘향님 안 틀 테니까 진정해요.
네.
<laughs> 연어랑 베이컨이랑
아, 실제로 다 내가 엄청 좋아하는 것들.
돼지고기 데펴놨어. 이따 땅바닥에서 주워 먹어. 내가 잘 타 먹어. 나 장전해야 돼. 아, 와, 춘향님! 춘향님! <laughs> 춘향!
죽었어?
오, 아 잠깐만.
여기 직선, 여기 직선.
여기?
직선, 직선, 직선.
꼈어.
와, 근데 진짜 농담 아니라.
사장님! 잠깐만! 이거 어떡해? 이거 어떡해? 아니.
와, 근데 진짜 농담 아니라 죽여버리고 싶다. 와, 잠깐만. <laughs> 너, 화나. <laughs> 단순. 야, 단순이면은 135다. 1번 같아. 윙, 짠. 단순하다며. <laughs> 거짓말. 와! <laughs> 근데 난 다 같이 가는 거 좋아하는데 소신 발언하자면 레트님이랑 같이 간 모든 try는 진짜 진심으로 약간 어지러웠음. 내 인생 레전드 인간임. 다른 사람 try는 뭐 그래도 뭔가 견딜만 했는데 코렛트 try는 약간 두통 동반하는? 로아 중독인 사람, 다른 게임에 흥미 못 붙이는 사람, try에서 진탕 굴러보고 싶은 사람 싹 다 치료 가능함. 이렇게 헛소리 해놔가지고 악성 리뷰 삭제해달라 그랬음. 이게 막실이야. 이춘향이 비호감인데 눈치도 없어서 빠지라 그러면 또 꾸역꾸역 안 빠져 그냥. 어휴 씨발 그냥 철면피.
춘향님이 레티야 내일 좀보이드 점내가 아파서 못 냐면 서비 없어서 못할 수도 이러길래 템템아 걱정된다 빨리 좋아지렴 하고 내가 채팅 쳤는데 <laughs> 씨발 이미 봤대 방송. 내가 애기하라고? <laughs> 태어났는데 엄마가 나나양이 아빠가 램램이면은 바로 그냥 혀 깨물 것 같은데 아가 입장에서. 첫째 아가 레트, 둘째 아가 진우 어때? 그냥 씨발 그 집안.
와, 춘향님이다.
아, 춘향님 연습하셔야죠. 씨발 지가 끼워와놓고 지랄이야 너. 개자식아 니가 깍두기로 와놓고 골지로 꺼져! 그럼 꺼 나가! 춘향.
방종하지 말거라.
출발해주세요.
저요? 오 뭐야? <laughs> 아니, 아 그러면은 그럼 리타님도 마크 몇 년 하셨어요, 리타님?
이렇게 셋만 피하면 된다는 거지?
10년?
아, 꼭 레트님 하고 싶다.
아 그러면은 마크 10년 이상 다 갈라지죠?
와우.
그 10년들 일로 오세요. 아 말이 좀 이상하네.
뭐라고요?
10년 아니
10년 다 절로.
아, 예.
그 스페이스바 두 번 누르면 날 수 있어요.
세상에.
시프트 누르면 내려가고. 네네.
사람이 아닌가요?
어?
이 질문은 살짝.
일단 저한테는 사람 새끼가 아니긴 해요. 근데 여기에 저와 저처럼 사람 취급 안 하는 사람 한두 명 더 있을 수도?
넘어가죠.
여자인 건 맞아? 여자예요.
와, 저 줘라. 야, 코렛트 줘라. 코렛트 줘.
120, 120.
오!
야, 그거 해봐.
아, 놀래라! 아.